엔알 라디오 말씀의 밤이에요. 큰 비의 소리가 들려와. 예수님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괴로워하시며 고통스러워하셨습니다. 이때 예수님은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셨는데요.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하셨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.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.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. 말씀 해석이에요. 예수님은 이 괴롭고 힘든 상황에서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하셨나요? 예수님은 너무나 고통스러운 이 고통을 피하고 싶으신 것을 말씀하셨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길 기도하셨습니다. 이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기도처럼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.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. 그럼 잘 자요.